네, 안녕하세요. 고점매수전문개미입니다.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이제 전력망 투자 확대해서 이쪽 관련해서 전선 관련주 세 종목 간단하게 차트 보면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. 우선 시작에 앞서서 네, 오늘 상한가를 두 개를 갔죠. 이제 최근에 영상 찍어드렸던 로봇 관련주 K3i 상한가까지 도달했다가 뭐 상한가로 끝나진 않았지만 터치하고 내려왔죠. 어쨌든 상한가까지 터치했고 이제 오늘 또 상한가 갔던 것 중에 하나가 코칩. 네, 코칩 같은 경우에도 영상으로 찍어드렸었고 영상 찍기 전에 요 텔레그램 무료방에서 한번 말씀드렸었죠. 그래서 뭐 밑에서 좀 왔다 갔다 하다가 오늘 상한가 갔는데 혹시라도 이제 뭐 잘 공략하셔서 수익 내신 분들은 이제 축하드리고, 그래서 이제 우선 요 텔레그램 네, 요 무료방 링크는 당연히 또 이번에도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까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, 네, 그래서 이제 이번 영상의 첫 번째 종목은 대한전선. 네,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여기, 네, 요 기준봉을, 요걸 기준봉으로 잡았을 때 요 자리를 지켜주고 있죠. 그 부근에서 이렇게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네, 요 정도 열어두고 대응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이제 그 밑으로 또 61선 올라오고 있으니까 61선 잡고 뭐 2만원, 네, 2만원 자리도 보면 나쁘지 않죠? 네, 0이 많은 2만원 자리 더 열어두면 요 정도 짧게 잡으실 분들은 요 정도 잡고 이제 반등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요 상승폭의 절반까지, 여기가 이제 절반 부분이 되겠죠. 여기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충분히 단기 반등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종목은 대원전선. 네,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거 기준봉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죠. 기준봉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여기 혹은 아예 뭐 요번 전저점 여기까지 열어두고 포지션에 맞춰서 대응하시면 되겠죠. 네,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종목은 일진전기. 얘도 마찬가지로 요 저점 부분을 요렇게 네, 지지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대한전선이랑 약간 비슷한 모양이죠. 그래서 뭐 여기까지 열어두시거나 뭐 조금 더 열어서 뭐 5만원 뭐 이 정도까지 열어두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요 상승폭에 보시면 네, 요 상승폭의 절반 부근이죠. 네, 여기까지 내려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마찬가지로 단기 반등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그래가지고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전선 세 종목, 대한전선, 대원전선, 일진전기 이렇게 세 종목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원전도 전력 쪽 해가지고 이제 원전도 있고 이렇게 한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조방원이나 뭐 이런 전선 뭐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조금 메리트가 떨어진다고 보기 때문에 멤버십은 바이오 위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, 어쨌든 얘네들도 충분히 반등은 노려볼 수 있다 해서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 이렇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투자에 잘 참고하셔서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!
어제보다 높은 주식 가격, 많게 늘어나는 내 수익. 차트 위로 뛰어올라 꿈에도 그리던 상한가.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기대감이 가득해져. 오늘은 올까나 상한가.